새정치민주연합 원내대변인 박완주입니다. 십이월 십육일 오전 현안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와대가 비선 실세 국정개입 의혹의 핵심임이 드러났습니다. 유명을 달리한 채모 경위의 유서와 함께 한모 경위가 청와대 민정수석 관계자와 만나 자백을 해라, 그러면 기소는 하지 않겠다고 회유한 사실이 밝혔습니다. 청와대 민정수석비서관실 그 누구도 한 경위를 접촉한 사실이 없다던 청와대의 해명이 하루도 안 돼 거짓말로 드러났습니다. 황교안 법무부 장관도 어제 긴급 현안 질의에서 중간 수사 결과를 보고받았는데 회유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회유와 압박, 그리고 청와대와 정부의 거짓말은 이제 검찰이 관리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선 것 같습니다. 검찰은 수사를 축소, 은폐하고 청와대는 관계자를 회유, 겁박해 결국 한 사람을 죽음으로 내몰았습니다. 더 이상 검찰 수사를 신뢰할 수 없고 기대할 것도 없다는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수사에 손을 떼야 합니다. 특검이 불가피합니다. 청문회와 특검을 통해 국민적 의혹의 실체를 밝혀야 합니다. 하루빨리 국회 운영위원회를 열어 청와대 관계자를 불러내 진상을 국민 앞에 낱낱이 밝혀야 합니다. 운영위원회 소집이 제대로 되지 않으니 한 달 동안의 임시회 상임위원회 일정 또한 조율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비선실세 국정농단 의혹 사건이 국회마저도 무력하게 하고 있는 셈입니다. 새누리당은 청와대에 보호막이 되지 말고 국민을 바라보며 국회 운영위원회 소집에 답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 오늘은 긴급 현안 질의 두 번째 날입니다. 안민석, 최민희, 김용익, 김성주 의원이 비선 실세 국정개입과 공무원 연금 개혁과 관련한 질의에 나섰습니다. 안민석 의원은 승마협회와 체육계 관련한 감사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의 청와대 인사개입 관련 발언에 대해 지적을, 지적할 것이고, 최민희 의원은 대통령이 검찰의 수사 가이드라인 제시가 적절한 것인지에 대한 질문을 통해 이번 사건의 핵심을 파헤칠 예정입니다. 김용익 의원은 공무원연금 개편에 따른 지방재정의 대책은 있는지 개선 대책을 마련하는 데 방점을 두고, 또한 진주의료원 용도 변경 등에 대한 보건복지부 장관의 책임을 추궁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김성주 의원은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의 관계를 분석하고 비교, 비교의 적절성 부분을 지적할 계획, 계획입니다. 긴급 현안 질의는 정부를 대상으로 하는 대정부 질의입니다. 대야 질의가 아닙니다. 새누리당의 의원들의 한 사람도 빠짐없는 야당에 대해 비난하고 비난하고 청와대 지키기를 자청했습니다. 해묵은 색깔론의 원색적인 막말과 비난이 난무했습니다. 긴급 현안 질의에 나선 새누리당 의원들에게 강력한 유감을 표하는 바입니다. 오늘이라도 야당에 대한 비난을 멈추고 긴급 현안 질의는 대정부 질의에 충실하게 할 것이지 대야 질의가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또 긴급 현안 질의에 임하는 국무위원의 태도에 대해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제 최경환 경제부총리 및 기획재정부 장관의 고압적이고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는 태도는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지켜보고 있는 국민 모두가 불쾌했을 것입니다. 한 달 전 예결위에 출석해 자원 외교가 결과적으로 실패한 데 대하여 송구스럽게 생각한다고 했던 최경환 부총리의 어제 답변은 안하무인 그 자체였습니다. 나는 몰랐다는 변명과 면피에 급급한 것이 아니라 잘못을 반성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시정하려는 태도를 국민들은 보고 싶어 하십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이번 비선 실세 국정농단 의혹 사건과 해외 자원개발 비리의 진상을 밝히기 위한 국정조사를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박주선 의원의 질문에 대해 황교안 장관은 검찰과 악연이 있어서 특검을 요구한다는 식으로 답변을 했습니다. 국회의원의 질의에 대해 국무위원이 국회에 나와 검찰과의 악연을 운운하는 것은 적반하장도 유분수입니다. 특별검사의 수사 대상은 국회가 정치적 중립성과 공공성 등을 이유로 특별검사의 수사가 필요하다고 의결한 사안임이 법률 규정입니다. 그런데도 국회의원이 이런 지적에 대해 정치적 해석을 하는 것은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자격이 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황교안 법무부 장관의 공식적인 사과를 요구합니다. 오늘도 마무리되는 긴급 현안 질의 다음 일정인 이십구일 본회의에 앞서, 본회의에 앞서 투 플러스 투 회동 결과에 따른 실무 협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합의가 마-, 마무리되지 못한 사대강 국정조사를 비롯하여 운영위원 개최 등에 대해 추후 협상을 진행해 나갈 것입니다. 지난 십이일 서울고등법원이 대형마트 의무휴업을 규정한 지방자치단체의 조례가 위법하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처분 대상이 된 점포가 대형마트가 아니고 영업시간 제한과 의무휴업일 제도는 전통시장 보호 효과가 없고 맞벌이 부부 등 소비자 선택권에도 반한다는 것입니다.
롯데마트, 이마트, 홈플러스 등이 대형마트가 아니고 무엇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점원의 도움 없이 소비자에게 소, 소매하는 점포의 집단이라는 요건에 맞지 않기 때문에 대형마트가 아니라는 것인데 점원 없는 마트가 어디 있습니까? 시행령에 있는 표현을 엄격히 해석한 법원의 판결에 의문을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거기에다가 대형마트 영업시간 제한과 의무 휴업 일, 의무 휴업일제가 전통시장 보호 효과가 없다고 단언하며 입법권자의 입법 취지를 간단히 무시해버렸습니다. 동대문구청과 성동구청장이 유통산업발전법이 정한 범위 내에서 영업시간 제한과 의무 휴업일에 대해서도 재량권을 남용해 위법하다고 판결했습니다. 그렇다면 유통산업발전법이 위헌이란 말입니까? 법의 규, 규범이 영업권을, 영업권을 침해한다고 판단한다면 위헌 법률 심판을 제청하면 될 일이지 법원 스스로가 법 규정의 범위를 줄이는 판결을 해서는 안 됩니다. 국회에서 수차례 논의와 연구, 사회적 합의를 통해 만들어낸 입법 정책을 법원이 간단하게 휴지 조각으로 만들어버린 것은 아닌지 안타깝습니다. 대법원의 판결을 두고 봐야겠지만 대기업과 전통시장, 골목 상권의 상생을 위해 고심 끝에 마-, 만들어낸 유통산업발전법의 취지를 무시하는 서울고등법원의 이번 판결에 대해 강한 유감을 표합니다. 지난 십일일 새누리당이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 다섯 명 위원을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일면 다 훌륭한 분으로 선정하기 위해 노력했겠지만 정말 우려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상임위원회 선정된 조대환 법무법인 하어린 대표 변호사는 박근혜 대통령 사람으로 박 대통령 후보 시절 싱크탱크인 국가미래연구원의 발기인이자 박 대통령 인수위원 시절 전문위원으로 활동했고, 비상임위원인 차기환 행복한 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대표는 일간 베스트의 극우성 성향의 게시물을 에스엔에스에 퍼나르고 세월호 특별법 제정 자체를 반대했던 전력이 있는 분입니다. 또한 방송문화진흥원 감사였던 고영주 변호사는 엠비씨의 단원고 학생 전원 구조 오보에 대해 감싸기 의혹과 선박회사를 비판해야지 왜 정부를 비판하는지 모르겠다는 발언이 보도돼 그 보도로 유명해진 사람입니다. 황전원 전 한국교원단체 총연합회 대변인은 이천칠 년 당시 박근혜 한나라당 경선 후보 캠프에서 활동했고 이천십이 년 총선 때 새누리당 예비후보로 등록, 등록했던 전력이 있습니다.
석동현 법무법인 대호 고문 변호사 또한 이천십이 년 성추문 검사 사건으로 지검장직에서 물러났으며 지난 칠월 삼십일 칠삼공 재보궐선거 때 부산에서 공천을 신청했었습니다. 진상규명을 하겠다는 것인지 진상조사를 방해하자는 것인지 모르겠다는 비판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적 독립성이 없는 부적격 의원이 제대로 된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을 할 수는 없습니다. 새누리당은 왜 이런 분들을 추천했는지 그 이유를 밝혀주길 요청하고 정치적 중립성이 담보되지 않는 추천 의원에 대해 철회할 것을 정중히 요구합니다. 또한 세월호 진상조사 의지가 약하다는 점이 밝혀진 만큼 추천위원 스스로 거취를 고민해 사퇴할 것 또한 강력히 촉구합니다. 네, 이상입니다.